오늘은 또 어떤 스타일을 갖고 찾아왔을까요? 또 집게핀을 이용한 반머리나 묶음머리에 이용을 해서 한번 해볼 테니까 함께 해주세요. 양쪽 사이드 머리를 가지고 와서 왼쪽은 아래로 오른쪽 머리를 가지고 와서 교차를 시켜서 묶으시면, 자, 밑에서 이 묶은 머리를 꽉 잡아주시고 집게를 가지고 와서 두피에 안착이 되게 꽉 집어주세요. 그래야 흘러내리지 않겠죠? 이 반머리는 옆에서 봤을 때 뒤통수 부분이 조금 더 볼륨이 있는 양쪽 사이드 머리를 가지고 와서 밴딩으로 묶으세요. 자, 묶으신 다음에 이거를 안쪽으로 넣어서 잡아놓고, 자, 밑머리도 똑같이 묶으세요. 묶으시고 이것도 안쪽으로 넣어서 자, 위에 머리를 밑에 머리 묶은 사이로 넣어서 정리를 해주세요. 집게를 이용해서 찝어주시면은 아그처럼 생긴 그 모양이 결을 정리를 하면서 옆선이 되게 예뻐져요. 묶은 머리에서 시작을 해볼게요. 이 밴딩 묶은 머리 가운데를 엄지와 금지를 이용해서 꼬리머리를 정리를 하셔서 집게를 끝머리에 맞춰서 두피에 안착이 되게 꽉 찝어주시면 다른 업스타일로 보일 거예요. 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저에겐 큰 힘이 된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